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운동을 하고 지내고 나서 우리가 휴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때 그냥 육체적인 휴식만 생각하면서 집에서 쉴 게 아니라 뭔가 정신적인 그런 보충도 많이 필요한 것 같아. 나와서 가볍게 걷거나 하면서 뭐 책도 좀 보고 혼자 시간을 좀 보내는 시간도 필요하고 생각을 정리할 시간도 필요하고. 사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비가 많이 오고 날씨도 많이 안 좋아서 아, 오늘 집에서 하루 푹 쉴까라고 했는데, 아, 비 좀 오면 어때? 우리 나가서 비 오면 우산 쓰면 되고 나가서 바다 보면서 한번 쭉 산책하고 오자. 나는 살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많은 기회를 주고 또 나에게 많은 기대를 한 적이 많았는데, 항상 나는 그 기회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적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말은 안 하겠지만 우리 와이프도 나한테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나를 믿어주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계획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것 같은데, 내가 이럴 때 어떻게 계속 내 이 마인드를 이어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하는 것 같아. 성공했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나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뭐 영상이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보는 편인데, 최근 이, 삼 일 사이에 되게 많이 그런 걸 더 찾게 되는 것 같아. 내 지금 이 무드를 깨트리지 않기 위해서 하고 있는 도전을 성공하려면 어떤 분야에서든지 성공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야 되고, 그런 사람들이 걸어갔던 길에 좀 관심 있게 한번 봐야 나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. 뭐 옛날부터 사실 관심 있게 보던 사람들, 뭐 조던 피터슨이나 조코 윌링크 이런 사람들 우연찮게 한 이 년쯤 전인가? 우연찮게 본 적이 있는데, 그 사람들이 어떻게 자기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고 자기가 원한 목적에 도달할 수 있는지 본인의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했더라고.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를 내가 백 퍼센트 실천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계속해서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거, 그런데 도움이 된다는 거, 그런 것도 많이 찾아 듣는 편이야.
당장 뭐 내 손을 잡고 있는 우리 와이프도 내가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될 사람이고, 와이프랑 두런두런 얘기하면서 산책하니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긍정적인 또 효과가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휴식의 질이 굉장히 높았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좋은 휴식?